안녕하세요. 강승규 목사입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에스라 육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다리우스 왕이 명령을 내려 바빌론에서 옛 귀중본들을 두는 서고를 조사하도록 하였다. 메대 지방 악메다 궁에서 두루마기 하나 발견되었는데 거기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 있다. 고레스 왕 일 년에 왕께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관하여 칙령을 내리시다. 희생제사를 드리던 바로 그곳에 성전을 다시 세워라. 기초를 튼튼히 다지고 성전의 높이와 너비는 각각 육십 자가 되게 하고 벽은 돌 세 겹에 나무 한 겹씩 쌓아라. 비용은 국고에서 대주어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꺼내어서 바빌론으로 가지고 온 성전의 금그릇과 은그릇을 돌려보내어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기게 하고 성전 안 본래 있던 자리에 두도록 하여라. 이제 유프라테스 강 서쪽 지방의 닷드내 총독과 스달보스내의 경의 동료 관리들과 유프라테스 강 서쪽 지방에 있는 관리들은 건축공사 지역에 접근하지 않도록 하여라. 성전 짓는 일을 막지 말고 유다의 총독과 원로들이 자기들의 성전을 옛터에 짓도록 그대로 두어라. 이제 내가 지시한다. 경들은 성전을 짓는 유다의 원로들을 도와라. 성전 공사에 드는 비용은 국고에서 될 터이니 유프라테스 강 서쪽 지방에 거둔 세금에서 그 비용을 어김없이 주어서 일이 중단되지 않게 하여라. 예루살렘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에, 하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데 필요하다고 하는 것들은 무엇이든지 내주어라. 수송아지든지 숫양이든지 어린 양이든지 또는 밀이든지 소금이든지 포도주든지 기름이든지 그들이 요구한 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도록 하여라. 그래서 그들이 하늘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희생제사를 드리게 하고 왕과 왕자들이 잘 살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여라. 나는 또 다음과 같이 지시한다. 내가 내린 이 칙령을 고치는 자는 그의 집에서 들보를 뽑아서 내다 세우고 거기에 그를 매달아라. 그 집은 이에 대한 벌로 거름더미를 만들어라. 어떤 왕이나 어떤 민족이 나의 칙령을 거역하여 이것을 고치거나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면 거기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없애버릴 것이다. 이것은 나 다리우스의 명령이니 경들은 지체 없이 실시하여라. 그래서 유프라테스 서쪽 지방의 닷드내 총독과 스달보스내와 동료 관리들은 다리우스 왕이 내린 조서에 지시된 대로 신속하게 처리하였다. 학개 예언자와 잇도의 아들 스가랴가 성전 공사를 격려하였다. 유다의 원로들은 계속하여 성전을 지었고 공사는 순조롭게 진행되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명과 페르시아 왕 고레스와 다리우스와 아닥사스다의 칙령에 따라서 성전 짓는 일을 끝낼 수 있었다. 성전 건축이 끝난 것은 다리우스 왕 육 년 아다르월 삼 일이다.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사로잡혀 갔다가 돌아온 사람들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기뻐하면서 하나님의 성전 봉헌식을 올렸다. 아멘.
예, 우리가 방금 읽은 에스라 육 장은 페르시아 다리우스 왕 때에 다시 재건하기 시작했던 성전이, 어, 건축이 이제 완공된 장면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성전 건축은 예, 페르시아 고레스 왕 원년, 어, 바벨론이 그 포로된 민족을 풀어주면서 또 한편으로 그들이 섬기던 신들, 그, 그들의 신을 섬기기 위해서 필요한 그 신당이나 성전을 에, 재건하도록 허락함으로 생긴, 에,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총독이었던 이 스룹바벨의 이름을 따서 이렇게 세워진 이 성전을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어, 불렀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레스의 칙령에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성전을 건축했는데, 어, 사실 처음에 계획했던 이 성전의 크기는 그 규모가 꽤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오늘 그 다리우스 왕이 그 고레스 왕 조서에서 살펴된, 살펴보았을 때 그 기록된 대로 높이와 너비가 각각 육십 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 열왕기상에 기록되어져 나오는 그 솔로몬 성전의 규모에 비교할 때 두 배 이상 큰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이 고레스 왕은 이 피정복민, 뭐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민족들에게 있어서 어떤 환심을 사기 위해서 이 일을 했, 했을 것이고, 그리고 그 규모 역시도 이 당시 바벨론의 여러 그 신당들 그리고 신전들을, 어, 생각하면서 그것에 견줄 만한 규모를 로, 어, 건축되도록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오늘 그 본문에서 고레스는 페르시아 왕실이 이 건축에 대한 모든 그 재원을 국고에서 다 감당하기로, 어, 하였다 하였지만은 사실 이것은 그 뜻대로 이루어지지 못했고 결국, 어, 성전을 완공하는데도 영향, 영향을 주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스룹바벨 성전은 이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진, 어, 그, 어, 이루어진 이후부터 이제 시작되어졌는데, 어, 바로 이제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 해인 비씨, 어, 삼, 오백삼십육 년부터 이제 시작되었다라고 봅니다. 어, 근데 문제는 이제 당시 그 귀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싫어했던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어, 방해를 했었고, 그리고 또 당시 또 먹고 사는 문제가 굉장히 시급했기 때문에 그 자신들의 이 생업 문제로 인해서 이것이 곧 중단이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앞서 얘기한 대로 이제 고레스가 약속했던 그 건축을 위한 그 재원이 지켜, 지켜지지 않은 것도 문제가 되었을 것입니다.
어, 그러다가 한 십오 년 정도, 어, 이것이 성전 건축이 이 연기가 되어지다가 비씨 오백이십 년경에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의 어떤 강력한 촉구에 의해서 성전이 다시 재건되기 시작해서 한 사 년에 걸친 공사 기간 후에 이제 비씨 오백십육 년에 이제 완공이 된 것입니다. 어, 앞서 말한 대로 이제 성전의 규모가 처음에는 솔로몬 성전보다 크게 기획되었지만은 그 완성은 솔로몬 성전에 비해서 규모도 작고 볼품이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슬퍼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특별히 이제 학개서를 우리가 살펴보면은, 어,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음 같은 말로 위로하셨습니다. 어, 학개 이 장 팔 절부터 구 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은도 나의 것이요 금도 나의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 옛날 찬란한 그 성전보다는 지금 짓는 이 성전이 더욱 찬란하게 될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내가 바로 이곳에 평화가 깃들게 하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라고 말씀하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 성전 재건의 과정을 볼 때, 어, 우리는 이 당시 페르시아 이 다리우스 왕의 역할이 매우 컸다라고 볼 수 있고, 또, 어, 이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매우 관대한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다리우스의 호의적 태도는, 어, 당시 그 페르시아의 어떤 좀 어려웠던 정치 상황과, 어, 관련이 깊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그 페르시아를 처음 이제 건국했던 고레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왕실의 그 자신과 자신의 자녀들을 위해서, 즉 왕실과 이 나라의 안녕을 위해서 기도해달라 요청을 한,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이제 제국 안에 있는 여러 다양한 민족들의 그 모든 신들로부터, 어, 그 은총 또 호의를 받음으로 인해서 그 왕실을 하나로 또 안정케 하고, 어, 제국을 하나로 통합하려고 하는, 어, 그런 의도였던 것입니다. 어, 그리고 또 당시 이제 사람들은 이 특정 민족과의 어떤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는 그 민족이 섬기는 신들의 진노를 피해야 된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 그 신을 위한 희생 제사가 절차에 따라서 드려져야 된다라고, 어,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각 민족마다 그들의 어떤 신전, 신당, 또 성전을 짓도록 허락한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페르시아 제국을 하나의 어, 제국으로 어떤 민족 융화 정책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국 이제 궁극적으로 이 다리우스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간섭하심과 개입이다라고 우리는 보아야 될 것입니다. 어, 특별히 오늘 이제 다리우스 왕이 이제 고레스 왕의 조서를 이제 확인하는데, 이제 이 모습은 어, 당시 혼란스러웠던 페르시아 정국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그 선왕이었던 고레스의 정책을 이어받고자 한 모습을 보여지는 것입니다. 즉 정복 민족에 대해서 관대하고 그들의 종교를 인정해주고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제국을 하나로 통합하고 또 그들의 안녕과 번영을 위해서 도움이 된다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다리우스 왕은 고레스 왕의 조서대로 그 약속한 대로 성전 건축을 진행할 것을 명령한 것입니다. 당시 어, 이 유브라데스 강 건너편에 그 닷드내라는 총독과 행정관리인 스달보스네라는 사람이 굉장히 큰 영향력을 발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들이 이제 실제로 이제 성전 건축을 많이 방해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제 그들에게 이 성전 건축에 대해서 방해하지 말도록, 또 그리고 그 예루살렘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제 그 백 퍼센트 다 그 약속한 재원을, 성전 건축을 위한 재원을 줄 수는 없지만은 또 일부 그 부족한 재원을 어떻게 마련해야 했지, 또 더 나아가서 그 완공 후에는 그 매일 드려지는 그 제사를 위해서 필요한 그 제물을 어떻게 제공해야 될 것인지까지 분명하게 명령했던 것입니다. 이 이렇게 다리우스 왕의 조서가 내려지자 이 닷드내와 스다보스네와 그 관리들이 이제 신속하게 왕의 명령을 수행하게 됩니다. 또 그리고 이제 유다의 총독과 원로들은 학개와 스가랴의 선지자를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더욱 힘을 얻어서 성전 건축을 이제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 사 년여의 그 과정 끝에 성전이 드디어 이제 완공이 된 것이죠. 그것이 바로 비씨 오백십육 년 다리우스 왕 제육 년 아달월 삼 일 바로 이 성전이 완공된 것입니다. 이 성전 건축이 완료되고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어, 이 바벨론으로 마지막으로 포로가, 포로가 끌려간 지 거의 한 칠십 년 만입니다. 이제 삼 차 포로 이제 기한 이후 칠십 년 만에 다시 성전 예배가 어, 시작된 것입니다. 어, 이들의 이제 이 감격과 기쁨, 이거 정말 실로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정월에 드리는 그 유월절 때 그들의 기-, 기쁨은 이제 극에 달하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앞서 얘기한 대로 다리우스 왕이 큰 역할을 했고, 또 학개 스가랴 선지자를 격려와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또 그 순종을 통해서 이 성전 재건의 역사가 저 이루어진 듯 이제 우리는 이제 일면 보이지만은, 사실 오늘 본문 말씀을 꼼꼼히 살펴보면은 성경 기자는 분명히 이 모든 배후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어, 먼저 다리우스 왕의 마음을 돌이켜서 성전을 완공케 하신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은 이 다리우스 왕의 이 말에 입에서 나온 그 고백에서 우리는 알 수 있는데요. 다리우스 왕은 자신이 내린 명령을 고치거나 따르지 않고, 그리고 심지어 그 예루살렘에 세워진 그 성전을 파괴하면 거, 자기가 그들을 이제 멸망시킨다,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거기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이 그들을 없애버릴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즉 다리우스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신 일임을 이런 방식으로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또 우리가 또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학개와 스가랴 이 두 선지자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셔서 그 어떤 어려움과 난관 속에서도 낙심치 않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받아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서 이 모든 일들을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것, 즉 처음과 나중, 또 원인과 결과 그 과정에 이르는 모든 것들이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손을 떠나서 이루어진 것이 없는 것입니다. 음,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통해서 볼 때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은 반드시 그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은, 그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시간에 이르려면은 반드시 그 역사는 일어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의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힘과 용기를 가지고 그 말씀에 위로함을 얻어서 끝까지 인내하며 순종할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이 성장하게 되고, 되어지고 결국 하나님의 그 구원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짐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영광 받아, 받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이 성전 재건과 같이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 또 그 놀라운 하나님 말씀으로 인한 그 생명의 그 열매를 우리 모두 맛보는, 또 그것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